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제가 한 3, 4년 전에 시니어 모델에 한번 지인을 통해서 추천을 받았다가 그냥 통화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정확히 어떤 건지를 알아보고서 있던 차에 이 한복 모델 한다고 이거를 저한테 안내문이 와서 알게 됐습니다.
지인을 통해 접수를 하시게 된 거군요. 그러면은 한복 모델 대회에 이제 참여를 하시게 될 건데, 참여할 때 마음가짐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는 되게 많이 나름대로 기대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워낙 한복을 되게 좀 좋아했고 즐겨 입었어요, 평상시에. 그런데 한 10년 전 우연찮게 제가 평상시에도 이런 개량 한복이나 일반 한복을 많이 입었었는데, 인사동에 공방에 갈 일이 있어서 가게 됐는데 프랑스 무슨 그때 잡지 이름이 정확히 생각이 안 나요. 근데 그 잡지 기자가 한국에 이렇게 오셔서 한국의 옛날에 뭐 이런 거를 촬영하던 중에 저를 보고 따라오신 거예요.
음,
그래가지고 뒤에서부터 계속 봤대요. 그래가지고 그 공방에 와서 촬영을 해도 되겠느냐 양해를 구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좀 망설였는데 설명을 하는 거예요. 통역하시는 분이. 그러면서 한복에 그 입은 모습이 와, 너무 그때 제가 비치색 옷을 입었었는데 그때 공방에 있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좀 찍어보고 싶다고 해서 그분이 찍어가지고 가서 프랑스에서 저한테 그 사진 찍은 거를 보내왔어요. 그러면서 너무 그 한복이 잘 어울린다, 아니면은 너무 보기가 좋았다, 이런 얘기를 듣고 그 다음서부터 한복에 대해서 더 끊임없이 관심을 가졌었죠. 그러다가 이제 이게 오니까 이게 되게 마음이 갔어요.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한번 즐거운 추억, 인생에 한번 어떤 한 페이지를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, 그때 그 기자분이, 프랑스 기자분이 얘기했던 그 내용이 늘 가슴에 이렇게 남아 있었어요. 그러면서 제가 좀 얼굴이 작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이뻤다는 얘기가, 그래서 이 나이 먹어서 한번 다시 찾아보자 이래가지고 참가하게 됐습니다.
멋진 도전이네요. 네, 감사합니다.